여러분, 저는 점심을 먹을 겁니다. 눈썹 문신하고 오느라고 첫 끼가 좀 늦어졌는데 지금은 한 2시쯤이에요. 집에 오는 길에 포케를 배달시켜놨어요. 여기에 제가 아보카도를 추가했고 계란도 후라이 해가지고 하나 추가했어요. 근데 이제 밥이랑 소스는 좀 덜어내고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연어 아보카도 포케입니다. 시험관에 걷는 게 좋다고 해서 남편이랑 같이 <laughs> 왜 그런 이상한 소리네.
<coughs> 아우, 힘들어.
<laughs> 역시 걷고 있습니다. 오빠랑 같이 산책한 거는 완전 완전 처음이야.
아니야, 해리움에서 한번 했었어. 6년 전쯤에.
6년 전에?
없어.
<laughs> 왜?
아, 그냥.
왜 업그레이드하면 어떻게 돼? 여러분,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토요일, 일요일이 일이 제일 많거든요. 토요일 아침부터 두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배란 유도제 때문에 내가 머리가 아픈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토요일에 일 끝나고 아, 아직도 머리가 아프네 이러고 컨디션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일요일, 오늘도 제가 일이 많은데 오늘 아침에도 머리가 띵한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그 챗 GPT한테도 쳐봤다니까요. 배란 유도제 먹으면 머리가 아픈가요? 이러고 쳐봤는데 부작용으로 머리가 아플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아, 모르겠어. 머리가 여기 엄청 띵한 거예요. 그리고 기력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집에만 있고 싶고 그냥 들어 누워있고 싶고 엄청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컨디션 완전 꽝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날씨는 또 뒤집어지게 좋은 거예요. 날씨가 <laughs> 엄청 맑고 따뜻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어제까지는 비가 계속 안 오고 습하고 꿉꿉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아, 오늘 날씨까지 좋잖아. 기분 더 안 좋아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방금 제가 원래 한 타임 더 일을 해야 되는데 30분 전에 그 일이 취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laughs> 빨리 빨리 집에 갈 수 있어서 한 시간이라도 일찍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 한 시간이 뭐야. 지금 일 하나 그거 취소됐더니 2시간이나 일찍 집에 들어왔잖아. 기분 너무 좋은 거야. 갑자기 두통이 없어졌어. 여기 머리 띵한 게. 내가 배란 유도제 때문에 머리가 아픈 게 아니고 지금 일하기 <laughs> 싫어가지고 그거 생각하느라고 머리가 띵한 게 아니었나. 아, 빨리 집에 가서 들어 누워있어야지. 우후. 날씨 진짜 좋은 날 집에 들어 누워있으면 기분이 더 좋거든요. 예. 가자! 오빠! 가자!
아니, 이게 나오면 안 되지.
<laughs> 얼굴이? 움직이지 마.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건데. 아니, 누가 남편이야. <laughs> 내가 남편같이 나오잖아. 산책을 합니다. 몇 분 할 거야?
20분?
안 돼.
여러분, 저는 오늘 오전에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가서 초음파를 봤어요. 선생님이 초음파 보고 말씀해 주시기를 자궁 내막 두께가 아주 좋게 잘 두꺼워졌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초음파 보여주시면서 이쪽에다가 이식을 할 건데요. 이쪽 내막 두께가 12mm 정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궁 내막이 잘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이식 전까지 추가 주사 처방은 없었어요. 그냥 이대로 잘 유지를 하면 된다고 하셨고요. 오늘 병원에서 난포 터트리는 주사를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난자를 채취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난포가 몇 개가 생기고 난자가 몇 개가 생기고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원래 자연주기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식 전까지 인공주기보다 한두 번 더 방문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추가 방문 없이 이식 때만 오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식 날짜는 일주일 뒤로 잡혔고요. 지난번에 처방받은 아스피린 계속 먹어주면 되고 오늘은 질정을 처방을 받았어요. 이식 5일 전부터 질정을 아침 저녁으로 넣으면 된다고 했어요. 질정을 약국에서 샀는데 17일치를 받았거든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질정이 무려 18만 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약국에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18만 얼마라고 하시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남편이랑 같이 <gasps> 이렇게 비싸냐고. 이게 비급여고 질정 자체가 가격이 높다 그래요. 그래서 결제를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이제 이식까지 일주일 남았는데요. 지금처럼 컨디션 잘 유지하면서 지내면 될 것 같아요. 괜한 그 불안감과 걱정 같은 게 계속 생기잖아요. 선생님께서 되게 좋은 표정으로 좋은 말씀 해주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잘 다녀왔습니다.
어,
오늘 아침 일찍 병원 갔거든.
어,
그래가지고 아까 좀 자고 있었어.
어,
아침 일찍 나가가지고.
어, 병원 갔다 왔구나. 어떻게 했어?
자궁 상태 좋대.
어,
그래가지고 이식 날짜 잡았어.
언제?
<clears throat> 다음 주 목요일, 일주일 뒤.
일주일 뒤에.
가지고.
어, 다행이다.
이식을 29일에 목요일에 하면 아마 6월 7일인가?
응,
한 10일 정도 있다가 이제 피 검사하는 거야. 이식 날짜 잡았어? 네.
잘 될 거야.
<laughs>
저희들 불러주시고 저희들
조금 아직 안 들었어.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약속합니다.
저게 진짜 거북인가? 그 큰 게 있어. 여러분, 저는 후배들을 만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시험관 이식하기 전에 후배들을 만났는데요. 오랜만에 진짜 브런치를 먹는 것 같아요. 석촌호수 앞에 예쁜 브런치 식당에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또 후배가 목요일에 화이팅 하라고 이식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밥을 사줬습니다. 너무 감동받았어요. <laughs> 사실 시험관 얘기, 임신 얘기 이런 거 관심 없고 시큰둥 할 수도 있는데 너무 얘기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래서 굉장히 고마웠습니다. 특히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이나 아직 아기를 가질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더더욱 관심 분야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기를 너무 잘 들어주고 좋았고 재밌었고, 게다가 응원하는 의미로 밥까지 사준다고 하고 다른 후배도 디저트 사주고 너무 고마웠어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응, 파서. 근데 금방 해. 너무 잘 익었어가지고. 판 상태에서 냉장고에 안 넣고 한 번에 먹기가 힘드니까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 시간 전화 오면 해가지고 같이 가보게.
어, 그래. 응.
근데 하는 데는 10분밖에 안 걸려. 근데 대기하고, 1시간 전에 가가지고 검사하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하더라.
괜찮아. 기다려도 시간. 알았어. 그래.
알겠어요.
어. 내일 오겠구나.
내일 연락 와.
응, 알았어.
네. 대학 동기 친구를 만나는데 그 친구가 8월에 출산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나기 전에 선물을 샀습니다. 여름에 태어나는 아이들한테는 가을 옷을 선물하는 거라고 하네요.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예쁜 옷을 선물해서 가겠습니다.
아, 질정을 오전 6시 30분에 넣고 7시 반에 이제 내원하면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아, 네. 혹시 이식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 다리야.
엄마, 연락이 왔는데 아침 7시 반까지 오래.
응, 응. 얼른. 7시 반까지 갈까?
엄마 괜찮아? 너무 일찍이지? 오빠가 그래서 같이 갈까?
응,
이러는 거야.
응.
레슨 11시래.
아,
그러면, 아, 근데 엄마랑 같이 가도 되고.
혜민이는 그냥 쉬라 그래.
그럴까?
피곤한데.
그치? 오전에 레슨 가니까 쉬라고 하고.
어, 알았어. 내가 준비하고 있을게. 7시까지.
알겠어.
아.
어.
전 마지막 저녁 메뉴는 닭갈비랑 추어탕입니다. 잘 먹겠습니다.